제 선생님은 이걸 굉장히 중시 여겼어요. 나라를 뺏겨보니까 도인도 다 별 소용없더라. 도 깨치면 뭐합니까? 이 등 국민이고 삼 등 국민이고 진짜로. 누구한테 그 뭐, 뭐 우리나라 국민들한테 가르치는 것도 다 감시할 거고 이렇게 일본인들이 순사들이 따라 붙을 거고. 네, 그렇잖아요. 예. 그런 나라에서 도를 더 깨친들, 도를 더 한들. 티벳 봐보세요. 뭐 불교 국가건 뭐 이렇게 뭐 린포체가 많이 나오든 간에 나라 없는 그, 예, 예, 그, 예, 그런 국민들이 얼마나 서름 당하는지를 뭐. 그러니까 그때 도인들도 다 뛰어들었죠. 예. 신채호, 뭐 박은식, 김구, 뭐 예. 기독교인이건 뭐 이렇게 유학자건 뭐 다 뛰어들었죠. 예, 곽종석, 면우, 예, 선생, 양명학자 뭐 박은식, 예. <clears throat> 뭐 기독교인 뭐 이승만 뭐 다 뛰어들었죠 그때. 뭐 예, 이광훈, 이승, 이, 어, 이승훈 뭐 이런 분들 뭐 이렇게 예, 다 뛰어들었어. 안창호 막 예. 뭐, 뭐 나라 이름이면은 뭔 소용이 있습니까? 기독교인이건 뭐 이렇게 불, <laughs> 불교인이건 예. 한용운 만해 예, 불교. 예. 선생님은 일찍이 어, 어, 예, 나라 없는 뭐 도인 없고 예, 국가 없는 도인 없다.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안 위할 사람들은 이렇게 신선 도사되려고 오신 분들은 다 가시라 이렇게. 남들 지도할 때도 사람들 우 몰려오면은 이제 인기를 끄니까 할아버지가 소설단으로 그럴 때도 예, 나라 안 위하고 이렇게 그럴 분들은 신선 도사나 꿈꾸시는 분들은 딴 데 가서 배우시라라고 할 정도로 이렇게 예, 굉장히 나라 위하셨어요 선생님. 동족끼리 싸운 것도 봤고 식민지의 서러움도 봤고 뭐 예, 그랬던 분이라 예. 자기도 뭐 독립운동 하다가 이렇게 예, 죽을 뻔도 했고 예. 예, 여러분들도 그건 좀 명심하세요. 제가 왜 도 닦으면서 그 국제 정세에 관심을 많이 갖겠습니까? 네. 어, 꼭 애교를 뭐 해서가 아니라 나라의 어떤 그 주인된 국민으로서 어, 그 어떤 국제 정세나 이렇게 세상 돌아가는 건 파악을 하고 있어야죠. 법공으로도 둘이 아니고 둘이 아니면은 근데 이제 그 불교식 둘이 아니라는 법공은 둘이 아닌데 더 관심은 없어요. 그냥 둘, 그, 그 주객의 이원성이 참나의 작용이다. 둘이 아니다. 이 얘기만 하시지. 근다고 더 파악하지는 않아요. 들어가서 이렇게. <laughs> 예. 또 저기 힌두교인들의 법공. 둘이 아닌데 열반으로 들어가겠다. 나는 다시 안 태어나고 싶어. 라마나 마하시도 법공은 다 하세요. 현상계가 나와 남의 그 이원성의 그 세상이 참나의 작용이다. 법공을 하시는데, 근데 열반. 해탈에 들어서, 해탈에 들거나 열반에 들어서 다시는 안 오겠대요. <laughs> 이런 법공, 예, 이상하잖아요. 둘이 아닌데? 여러분들 둘이, 둘이 아니라면은, 둘이 안, 진짜 참나의 작용으로 둘이 아니게 보고, 참나가 만든 이유가 있을 테니까, 들어가서 탐험을 해봐야죠. 알아내고. 어떻게 다루느냐?
나는, 나는 어떻게 봐야 되고 나라는 에고는 어떻게 구성이 돼 있고, 그냥 주관, 주관도 이원성, 이원성 중에 하나니까, 우주가 만든 거니까, 피조물이니까 들어가서 파악해보고, 에고나 뭐 우리 육적으로는 우리 몸이나 백으로는 에너지체나, 예, 더 들어가서 우리 그 영, 영도 만나고 또 혼으로 가서는 이 생각 감정을 어떻게 다루라고 돼 있는 물건인가. 그러면은 어, 우선은 그 원리는 파악했지만은 현상계적으로 또 어떻게 작용하는가, 현상계 들어가서 이렇게 사물을 접했을 때 사물을 두려워할 것이냐 있잖아요. 예, 사물을 피하고, 예전에 그 초기 불교는 피했잖아요. 사물을 악의 것이나 악마의 것으로 보고 탐진치를 일으키니까 무조건 피해라, 어, 라고 보는 입장과, 또 스토아주의 이런, 이런 데는 마음이 흔들리면 안 된다. 막 에픽테토스 이런 분도 뭐 이렇게 우리가 배를 타고 가다가 뭐 어떤 뭐야, 예, 어떤 어, 폭풍이나 이런 걸 만났을 때 마음이 흔들려, 흔들리고 안색이 변하면은 그 수행자 아니다, 철학자 아니다. 거기까지는 좋아요. 근데 그 다음에 또 그, 그 부동심을 얻은 건 좋지만은 사물을 또 이해하고 다뤄야 되잖아요. 예. 예, 그들이 마음만 안 흔들린 건 아니고 또 이, 이데아로 보고 그 우주의 작용을 그 이데아, 내 안에 상위 차원의 이데아가 있다고 보고 법공 관점에서 또 세상을 다룹니다. 이데아로 다루는데 거기서 안 흔들리는 그런 부분만 취하셔도 또 문제가 되고, 예. 안 흔들리는 것도 도인의 모습이죠. 참나를 안 도인의 모습이죠. 내 안에 어떤 어, 다이몬을 깨친. 그렇지만 또 이데아로서 어, 원리를 파악해서 바깥 세계나 내 마음이나 둘이 아니게 보고 어떤 그 원리를 파헤치고 현상계를 신이 만들어 그, 그 창조물을 이해해 나가는 그런 것도 필요하고요. 예. 무조건 부동심만 어, 강조하는 것도 이상하고. 원리. 근데 고등 종교는 다 원리가 있습니다. 네. 이데아, 천리, 뭐 말씀, 예. 하나님의 형상, 예. 다 있잖아요. 다르마 다 있기 때문에 어, 그 다르마도 또 어디까지 말하고 있느냐도 봐야 돼요. 석가모니의 다르마는 또 뭔가, 대승불교의 다르마는 어디까지, 어디까지 얘기하고 있는가. 또 소크라테스의 철학, 그 철학적인 그 로고스나 이데아는 뭘 말하고 있는가 다 들여다봐야죠. 어디까지를 말하고 있고 현상계를 어떻게 다뤄, 그 어, 어떤 신의 작용으로 보는 현상계를, 피조물들을 어, 어떤 부분은 그 신의 속성과 일치하고 신이 탑재되어 있고, 그 외에 신의 그 어떤 창조물, 창작물인 우리, 우리하고 나하고 객관인 그 주관과 객관인 현상계는 또 어떻게 다루라고 되어 있는 물건인가. 이것까지 파악하려면 일이 많고, 이걸 피하려면 한없이 숲으로 들어가야 돼. 저기 그 외진 곳으로, 사람이 없는 곳으로 한없이 들어가야 되고, 그것 따라서 어떻게 현상계를 보냐에 따라서 삶이 백팔십 도 뭐 달라집니다. 밖에 못 나가는 사람과 나가서 그냥 겨우 둘이, 둘이 아니야 이것만 얘기하는 사람과 적극적으로 현상계를 다루면서 이해하면서 이렇게 사물의 원리를 알아내려고 접근하는 사람과 이렇게 막 달라지기 때문에, 예, 법공이라는 것도 다 또 어디까지 그 <laughs> 어, 어떤 이해했냐에 따라서 삶이 달라지기 때문에.